환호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너무 최고였어요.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쁜 선생님들 뒤에 서 있죠. 이렇게 탑스타로 만들어주신 우리 선생님들 오늘 박수 한번 받아야 되겠죠. 자, 다 아시겠지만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쪽부터 네, 오초롱반 홍성희 선생님이십니다. 자, 꽃단지반 이미아 선생님, 참나리반 홍다희 선생님,
서연이반 좀 아니다. 그 다음 이제 서연이반.
자, 별꽃반의 박진혜 선생님,
아니다. 이제 저자, 저자.
자, 별꽃반의 허은미 선생님이십니다. 어, 끝까지 박수 많이 쳐주시고 환호성 질러주시고 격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주 매끄럽게 오늘의 행사를 피처해 주신 우리 사회자님께도 아주 큰 박수.
목걸이 하나. 운다. 우네?
어, 합창하고 나면은 반별로 사진 찍는 시간 뭐 초를 줄지 뭐 얼마를 줄지 모르겠지만 순간순간 촬영 좀 하시고요.
서연이 우노 갑자기.
어, 합창 들으시고 나면 옷 갈아입고 여기 쭉 서면은 오늘 수고했다고 사랑한다 하고 한번 안아주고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실 때 꼭 잊지 마시고 밖에 액자 보셨죠, 사진? 그것도 고르느라고 선생님들이 날밤을 새면서 찾는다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사진 꼭 잘 보이는데 놔두시고 두 장을 넣어놨거든요. 한 장 넣어놨다가 좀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또 바꿔주세요. <laughs> 다른 사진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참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자, 자 우리 선생님들 어, 이천십사 학년인데도 너무너무 더욱더 열심히 하는 그런 어려운 우리 선생님들이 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과 원장님께 다시 한 번 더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어, 선생님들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여기 가운데 아버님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카메라에 우리 아이들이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가운데 어, 앉아주시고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합창곡입니다. 노랫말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말. 우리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주고 싶어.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들을 위해서 드리는 노래 선물입니다. 선생님 없이 바로 가면 되나요?
해놨다, 이거가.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 없이 합창 잘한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지막, 아, 잠시만요. 네.
저기요, 노래를 들으실 때 가사를 한번 음미해보세요. 저는 이 노래 듣다가 눈물이 나서 혼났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 우리 아이들이 바치는 노래입니다. 가사를 음미하면서 꼭 들어주세요.
들어보시면 일 절은 엄마들이 우리 아이에게 드리, 이렇게 드리는 선물이고요. 이 절은 우리 아이들이 어머니 아버님들께 드리는 그런 선물입니다. 노래 가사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아름다운 곡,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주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월영 친구들 큰 목소리로 불러주세요. 잔잔하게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이제 이 절은 우리 아이들이, 월영 친구들이 부모님들에게 들려드리는 사랑의 편지입니다.
잠깐만요. 어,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사랑 크게 외쳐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들은 누구야 사랑한다 하고 답사로 크게 외쳐주셔야 합니다. 친구들 큰 목소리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시작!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고요. 우리 이것으로 이천십사 학년도 자신감 쑥쑥 월영 어린이집 발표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이제 들어가서 의상을 갈아입고 한 반 한 반 어, 나올 겁니다.